와, 레전드.
왜?
녹화하고 있는데 디스코드랑 내 마이크 그거 음성 입력 꺼놔져가지고 <laughs> 녹음 안 됐네. 모르겠다.
이거 빼고 해요, 그러면.
그래서 지금은 켰어.
음.
지금은 켜놨어. 괜찮아? 상관없어.
쟨 잘한다. 저, 더 다이 업제트 대 우선 별 5개 때문에 잘할 만하다.
진짜 잘하나 보네.
포르자 6 벌써 예고했겠네.
어, 잘.
<laughs> 했겠지, 했겠지.
그거 안 하는 사람 아직도 있음?
아니, 그니까 안 한 사람 아직도 있음. 포르자 6 열리자마자 그냥 1위 찍었던데? 3시간 만인가?
그니까.
나도 합승했지.
솔직히, 최근 한 1, 2년 동안 너무 병신 같은 게임 많이 나오긴 했어.
우리 클랜에, 우리 디코에 의대생 친구 있잖아. 내 실친.
예,
걔 이번에 인턴 들어가거든?
어.
근데 인턴 나오는 월급 보고 괜찮으면은 핸들을 사가지고 포르자 6를 하겠대.
핸들?
어, 네, 그래.
불어요.
네, 그래가지고
그냥 패드 사라 해.
포르자 6는 핸들로 하기 그렇게 안 좋은 편이지 않나 했는데, 근데 몰입은 잘 될 것 같다고.
몰입이야 잘 되겠는데, 나 이거 지금, 그, 나도 이거 좀 조이스틱에 페달 밟는 거 익숙해져서 하는 거지. 처음에 존나 힘들었어.
핸들이면 진짜 바쁘지 않을까요, 손?
아니지, 핸들은 바쁘진 않지.
아예 바쁘진 않아.
그, 기어로,
핸들에 손댈 일 없지. 뭐 진짜 뭐 고증 세팅 이런 거 할 거 아니면 핸들에 손 댈 일이 없을 텐데.
그러니까 그냥 해봤자 뭐, 핸들, 그 기어박스도 안 할 건데.
옆에 paddle shift 할 거 아니야, 어차피.
어휴, 미안하다. 아씨, 나 찍혔네.
아이, 뭐 하는데.
아니, 네가 그 안쪽에 있어가지고 내가 그 안쪽 들어갔어야 되는데, 너를 밀면 안 되니까 <laughs> 그냥 내가 피했어.
라고 하면서 밀었잖아, 이미. <laughs>
세게 안 밀었잖아. 내가 진짜 밀어야 됐으면은, 어?
세게 나,
이미 너를 담궜지. 왼쪽으로 밀어서.
남이 밀려가지고, 그게 벽에 꽂혔는데. <laughs>
브레이크는 밟았지만 밀쳐졌다.
브레이크는 밟았지만 밀었다랑, 브레이크는 안 밟고 미는 거랑, 어.
말했잖아. 그거 그냥 그 알리바이라니까, 그거 그냥.
야, 근데 이 오프로드 개좋다.
아무튼 처벌은 안 면했죠.
암튼 브레이크는 밟았으니까 내 잘못 아니다잖아, 그거.
어, 어떻게 알았어?
<laughs> 그게, 씨발.
야, 근데 이 차 오프로드 개좋다. 애들 다 따라잡았어, 벌써.
그니까, 수많은 핀볼에 따라 불구하고 2위까지 올라왔다.
나는 꼴찌로 처박혔었는데, 지금.
아이, 그만 밀어, 개새끼야, 이 씨발, 이거 뭐야, 이거 핑크 새끼, 이거. 적당히 쳐밀어야지, 씨발. 개새끼야, 뒤져, 씨발.
오, 나 지나갑니다.
예.
앞에 계속 오프로드인가?
어. 비매너 하면은 씨발, 너 담궈주기 시작하는 거야, 넌.
오! <laughs> 질렀나? 질른 거 같은데? 질렀네, 씨. 이걸 해내버렸누.
6단으로 쭉 밟긴 했는데.
나도 6단이었어. 마지막에 그냥 탈출 가속 차이.
나는 그 한 명을 죽였다. 만족스럽다. 음. 몰라, 재호가 저면 잘 지켰겠지.
<laughs>